안녕하세요. 맹꽁티비입니다. 오늘은 부평역과 동수역 사이에 있는 한국 아파트가 보이는 빌라 가득한 골목길에 위치한 중화요리집에 찾아왔어요. 지난번에 주차가 편해서 무심코 왔다가 짬뽕이 너무 맛있어서 다시 한번 찾아왔는데요. 이름은 흔하디 흔한 하림각. 위치나 가게 내부도 겸손한 것이 배달 전문점인 듯 하고요. 테이블과 의자가 다 각각 다른 모양이에요. 메뉴 촬영 중이었는데 사장님께 받은 의외의 질문
중국집 하시려고요?
들으셨어요? 아, 그건 아니고요. 유튜버냐고 질문 받는 것보다 훨 나은 것 같아요. 사장님의 순박하심에 반해버렸지 뭐예요. 자, 주문한 짬뽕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번보다 비주얼이 더 고와진 것 같기도 하고 뒤적뒤적 하는데 올라오는 향이 진짜 와, 빨리 먹고 싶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뭔가 빛깔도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맛은 기름지지 않은 깔끔한 맛이에요. 제가 짬뽕 반 그릇 이상 면 기준으로 혼자 먹어본 기억이 별로 없는데 제가 면을 다 먹었다니까요. 보통 짬뽕은 야채 위주로 건져 먹는데 다 먹었는데도 야채가 이만큼이나 남았어요. 근데 여기 면발이 그냥 기성품, 기계면 그런 것 같긴 한데 유난히 맛있더라고요. 다음에 사장님께 물어봐야겠어요.
<laughs> 아니, 저 막 유명 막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올해 여기 얼마나 하셨어요, 여기서는?
여기서 얼마 안 했어요.
그럼 그 전에는 얼마나?
뭐, 저는 저기서 육 년 했어요. 북로타리에서.
북로타리에서 하시다가 여기 오신 거예요?
<clears throat> 만다복이라고.
만다복, 아, 진짜요? 아, 네네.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 원래 짬뽕을 면을 다 못 먹거든요?
예.
근데 맛있어서 저 지난번에 왔다가 지금 또 찾아온 거거든요.
그래서,
네, 네. 그래서 맛있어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동수초등학교 부근 하림각. 배달도 되니 가까이 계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다음에 짜장면 먹으러 또 갈게요, 사장님. 맹꽁티비였습니다.